일 분 분재 상식. 안녕하세요, 삼스탁입니다. 자, 봄이 되고 분갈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작년에 분갈이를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 한 구월 달쯤에 소나무 잎이 말라간다고 막 죽어간다고 이거 살릴 수 있을까 하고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. 어, 그 구월 달 이후로 어, 물을 잘 주고 이제 가만히 냅뒀거든요. 그랬, 그랬더니 새순이 살짝살짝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요 사월 달까지 가만히 냅뒀어요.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가 보실까요? 지금 이렇게 현 상태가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잎도 별로 없고 이런데, 뭐 물론 잎이 다 말라갖고 제가 잎이 마른 건 다 떼줬고요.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, 그때 새순이 좀 올라왔었는데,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, 이렇게 새순이 올라온 데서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살아났다는 증거죠. 자, 이렇게 이번 봄에 지금 봄 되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들이에요. 다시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돼서 이 나무는, 이 소나무는 살 수 있게 된 겁니다. 어, 이렇게 그 물이 말라갖고 이렇게 잎이 말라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가만히 냅두면서 물만 잘 줘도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요. 어, 가보, 물론 가지하고 이제 잎들이 다 없어져갖고 지금 앙상하지만은 점점 이제 가지 받고 잎을 받으면은 괜찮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